2024년 10월 넷째 주 닭띠운세 33, 45, 57, 69, 81, 93, 2005년생 전체운. 이번 주는 결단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고민하던 일들이 마침내 해결될 수 있으며 그동안 미뤄왔던 일을 진행할 좋은 기회입니다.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주변 상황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길을 선택하세요. 금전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. 새로운 재정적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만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직장 및 업무. 직장에서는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자신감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업무를 진행하면 동료들의 신뢰와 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팀과 협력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데 집중하세요. 연애운 무난한 편입니다. 현재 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지나치게 성급한 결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솔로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보다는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건강운. 건강은 양호하지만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. 신체적 피로보다 정신적인 안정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. 행운 이색, 파란색과 은색이 닭띠에게 차분한 에너지를 전달하여 신중한 선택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.